반복적인 홍조는 내 피부에 보내는 뭔가 불안한 신호일 수 있거든요. 내가 뭐 홍조가 생길 수 있지 뭐 이렇게 해서 방치하는 것보다는 안 생기도록 신경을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심해지면 우리 막 여드름 화농성 나듯이 막 올라오기도 하고, 그거를 좋아지게 하려고 막 강하게 자극을 주는 것도 피부에 좋지는 않거든요. 저는 진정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일 좋은 게 열을 식혀주는 역할이 강하죠. 홈케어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잖아요. 자주 생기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게 없앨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 이제 안면 홍조 치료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면 홍조 생기지 않도록 원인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안면 홍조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겠죠. 이제 안면 홍조라는 건 결국 피부 속에 미세한 혈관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한 혈관들이 확장이 되는 거예요. 혈관에는 피가 흐르잖아요. 피가 붉은색인데 혈관이 확장이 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피가 많이 보이면서 이제 얼굴이 점점 더 붉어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안면 홍조인데, 사실 혈관이 왜 확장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안면 홍조가 왜 생기는지를 알 수가 있을 건데, 첫 번째는 교감신경이라고 하는 이제 흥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혈관이 잘 확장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열을 많이 받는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스가 커진다든지 그러한 순간에서 이제 혈관들이 잘 확장이 되기 때문에 홍조가 잘 생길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성분들은 그 여성 호르몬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이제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는 이제 갱년기 이후가 되면은 안면 홍조가 막 화끈화끈 한다고 하잖아요. 그 나이가 되면은 그런 호르몬 영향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피부염, 한마디로 이제 만성염증이 피부 속에서 차오를 때 일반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주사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 아니면 우리 흔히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 같은 혈관이 수축하는 힘이 떨어지면서 계속 늘어지면서 더 붉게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 사실 힘들어하죠. 얼굴은 붉은데 피부는 가렵기도 하고 따끔거리기도 하고 심지어 많이 당기죠. 그러한 문제들은 사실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혈관이 늘어난 거를 이제 줄여야 되겠죠. 혈관이 늘어나지 않도록 만들면 홍조가 생기지 않겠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홍조가 생길 수 있는 이런 원인이 될 만한 부분들을 안 생기도록 만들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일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게 두드러기 많이 알고 있잖아요. 음식이 나랑 안 맞으면 올라오잖아요. 발진이 나면서 가렵고 이러잖아요. 근데 두드러기 근본적인 치료 방법 없어요. 두드러기 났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두드러기 안 생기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안 맞는 음식을 안 먹는 거고 피하는 거고, 안 맞는 환경은 피해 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러한 안면 홍조도 마찬가지예요. 혈관이 늘어날 만한 환경을 만들지 않는 겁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열이 날 만한 환경, 그리고 흥분할 만한 환경, 이런 걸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해요.
제일 대표적인 게 찜질방이나 사우나 같은 거죠. 그런 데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열이 엄청 높잖아요. 높은 고온의 환경에서 우리가 계속 노출이 되는데, 이제 그러한 환경에서 오래 있다든지 너무 자주 한다든지 그러면 혈관이 너무 확장이 심해지겠죠. 근데 그러면서 또 중요한 거는 그런 거 있잖아요. 사우나 갔을 때 여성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남자들은 막 온탕 갔다가 냉탕 갔다가 온탕 갔다가 막 이거 되게 많이 하기도 하잖아요. 그거는 정말 안 좋은 거죠. 왜냐하면 이제 온탕 가면 혈관이 늘어났다가 냉탕 가면 혈관이 줄어들었다가 늘렸다 줄였다를 계속 반복하는 거니까, 실제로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 힘이 빠지는 거예요. 우리 풍선 불었다가 뺐다가 불었다 뺐다 반복하면 풍선 늘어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혈관도 마찬가지. 그렇게 되면 그런 환경이 아니더라도 나중에는 이제 계속 혈관이 어느 정도 확장된 상태로 가기 때문에 홍조가 만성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되게 홍조 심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생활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음식도 중요합니다. 너무 매운 음식이나 뜨거운 음식 그런 걸 너무 즐겨 한다거나, 고열량의 음식도 마찬가지. 너무 즐겨 하면은 이제 혈관이 확장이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음주, 술 마시고 나면 유난히 더 빨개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도 그런데 그러한 분들이 좀 자제하시는 게 좋죠. 그리고 아무래도 수면도 중요하고, 그런 환경적인 거를 내가 교정을 해주는 게 일단 1번이다. 이제 이렇게 화끈거리고 올라오는 붉어진 거를 좀 가라앉혀 주는 건데, 제일 좋은 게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알로에 열을 식혀주는 역할이 강하죠. 저는 어릴 때 자외선에 막 이제 빨개지잖아요. 진짜 키우던 알로에 잘라가지고 그거 붙여주시고 그랬거든요. 이제 그럴 정도로 이제 식히는데 도움이 됩니다. 알로에나 오이 뭐 이런 성분들 있잖아요. 근데 직접적으로 우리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스크팩 같은 걸 하면 좋겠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부염까지 해서 진행이 되는 분들은 피부 장벽이 많이 손상이 돼 있거든요. 얘네들이 혈관이 뭐 이렇게 확장되어 있고 하는 것도 위험 신호죠. 내 피부가 좋지 않다 지금. 장벽을 지킬 수 있도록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보습 잘 해주는 거, 재생크림 잘 발라주는 거, 뭐 이런 것들 우선적으로 잘 해주시면 그런 거에도 도움이 되니까 기본적인 홈케어적으로는 그렇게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사 피부염도 단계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안면 홍조, 그냥 아까 말씀드린 것 막 붉어졌다가 가라앉았다가 이런, 사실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원인 될 만한 걸 조금 줄여주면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데 도움은 많이 되는데, 이게 심해지면 우리 막 여드름 화농성 나듯이 막 올라오기도 하고, 우리 딸기코처럼 이게 막 코가 막 빨개지면서 막 이렇게 부어오르기도 하고, 그런 경우까지 갔을 때는 관리가 필요할 수 있는데, 1번은 어쨌든 염증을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생제를 써요. 항생제를 써서 좀 가라앉히도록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러한 주사 피부염처럼 피부염이 되었을 때는 이게 내가 금방 좋아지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천천히 이렇게 다져가야 돼요. 내 피부를 이제 해결할 수 있도록 계속 꾸준히 관리를 해 가야 됩니다. 혈관이 막 올라올 거 아니에요. 막 확장돼서. 그러는 건 피부과에서 혈관 레이저로 여기를 이제 쏴주면은 해결이 돼요, 일시적으로. 근데 이제 그거를 좋아지게 하려고 막 강하게 자극을 주는 것도 피부에 좋지는 않거든요. 그 때문에 사실 근본적으로는 피부를 건강하게 하면서 홍조를 개선해 줄 수 있는 레이저들을 하는 게 사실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제네시스 토닝 같은 걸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그런 과정들 약을 좀 드시면서 그러한 관리들을 좀 꾸준히 해주시는 것, 그런 게 제일 중요합니다. 피부과에서 제일 많이 처방하는 게 스테로이드죠. 스테로이드 약품을 많이 처방을 하는데 진짜 스테로이드를 쓰면은 일시적으로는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아까 이제 혈관 레이저도 마찬가지. 이게 강하게 자극을 주는 레이저도 일시적으로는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좋아지는데 정말 조심해서 써야 되는 약품이죠. 적정한 용량을 짧은 시기에만 사용을 해야 되고 일주일 이내로 사용을 하도록 하셔야 되고, 사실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는 우리가 좀 좋아지게 가야 되는데, 항상 병원에서 말씀드릴 때는 무해한 성분의 이런 피부 진정을 도와주고 염증을 개선해 줄 수 있는 제품들을 추천을 드리죠. 이제 왜냐하면 그러한 제품들은 조금 꾸준히 사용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홈케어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잖아요. 무해한 성분의 제품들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어느 피부과를 가셔도 아마 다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제품들은. 반복적인 홍조는 내 피부에 보내는 뭔가 불안한 신호일 수 있거든요. 내가 뭐 홍조가 생길 수 있지 뭐 이렇게 해서 방치하는 것보다는 안 생기도록 내가 신경을 쓸 수 있고 신경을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부분들은 왜 생겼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하고, 그러한 상황이 됐을 때는 그러한 환경을 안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제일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조가 심하다든지, 우리 예전에 진짜 촌병이라고 해서 되게 여기 막 심하게 올라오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런 걸로도 놀림도 받고 그런 경우가 많은 것처럼 뭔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불편하다든지 뭔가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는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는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거는. 그래서 병원에서도 그렇고 내가 아니면 홈케어적으로도 꾸준하게 관리를 해주신다면은 충분히 원인을 잡아가면서 해결을 할 수가 있고, 내가 해결함에 있어서도 좀 부족하다면 병원에서 지속적인 치료를 받으신다면 충분히 개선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안면 홍조 생겼다고 해서 방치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생각하시고 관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